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은 때에 노래와 어둘 때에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았으므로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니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 능하신 주 안에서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도의 교제와 후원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과거에도 바울을 염려하고 도왔지만 이제 다시 바울을 생각하고 구체적인 도움을 보내온 그것에 대해서 주 안에서 기뻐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또한 성도들의 마음이 항상 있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동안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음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후원은 바울을 향한 그들의 사랑과 관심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맺어진 교제의 진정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또한 빌립보 교인들이 이전에도 후원할 마음은 있었지만 기회가 없었다는 그들의 상황을 이해하고 빌립보 교인들의 변함없는 마음을 인정하고 격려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기에 성도들의 교제와 후원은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 이 때문에 성도의 교제는 말이나 생각에 그치지 않습니다. 필요를 채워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지체나 목회자, 선교사님들을 향한 마음을 잃지 않고 기도하면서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는 지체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돕거나 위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비록 큰 액수가 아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기꺼이 나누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내가 도움을 받았다면 이에 대해서 감사를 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교제와 후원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과정이기에 기회가 주어질 때 기쁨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족과 능력의 원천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이 궁핍해서 후원을 요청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오히려 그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비천함과 풍요함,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함과 궁핍함 등 모든 상황에서 만족하고 적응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근원적인 힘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주 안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민-, 만족과 능력은 외부적인 환경이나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내면의 태도와 하나님과 관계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법을, 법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이 자족은 외부 환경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으로부터 오는 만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영적인 안정감과 평안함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자족이 저절로 얻어진 그것이 아니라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훈련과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것임을 의미합니다. 곧 자족은 선천적인 성품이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후천적으로 얻어진 능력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일체의 비결도 배웠는데 어떤 환경이나 고난도 극복하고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부활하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성도 안에서 내재하여서 역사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만족은 소유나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자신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불평하기보다 그 안에서 감사할 조건을 찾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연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자족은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훈련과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해야 하기에 경건의 연습을 하면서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 애쓰기보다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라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주신 힘을 공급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자족은 환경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오기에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그분의 능력을 의지함으로써 참 평안과 힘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도의 후원과 영적인 열매입니다. 바울은 먼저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해 주었음을 칭찬하면서 잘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빌립보 교회가 복음의 시초부터 바울의 주고받은 일에 유일하게 참여한 교회였음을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한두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바울의 필요를 채워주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물질적인 선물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에게 유익이 되는 풍성한 영적인 열매를 구하는 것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얻은 후원 덕분에 자신이 풍족하다고 말합니다. 이 후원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성도의 재정적인 후원이 단순한 자선행위를 넘어서 복음사역에 동참하는 영적인 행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후원을 자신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한 것으로 해석함으로써 후원이 사역자의 고난과 어려움에 대한 깊은 공감과 연대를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계속된 후원을 통하여서 교회의 신실함과 헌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후원을 선물로 보지 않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풍성한 열매인 영적인 투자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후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제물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후원은 전혀 헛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에게 풍성한 열매, 즉 영적인 유익과 상급으로 올라옵니다. 우리는 목회자, 선교사 또는 공동체 사역자 후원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임을 깨닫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후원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형편이 어려운 지체를 돕거나 교회를 필요로 채우는 일에, 일에 기꺼이 동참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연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영적인 성장을 돕는 데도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후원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제물로 변할 수 있음을 깨닫고 이를 통해서 영적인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후원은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물이요 영적인 성장을 가져오기에 기쁨과 감사와 자원함으로 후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공급과 성도의 연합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후원에 대한 응답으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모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돌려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고 지시합니다. 자신과 함께 있는 형제를 특히 가이사랴의 그런 집, 집 중에 집중 사람들 중 몇, 몇 명의 문안도 전하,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있을 것을 축복하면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그런 헌신적인 후원은 하나님의 확실한 보상과 약속이 있기에 바울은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채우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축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채움만 그런 물질적인 채움만이 아닙니다. 영적, 정서적인 모든 필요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문안과 축도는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 그리고 가이사랴의 집 또 사람들에게 하는데 이는 로마 황실이나 정부 관리들의 가족 또는 하인 중 일부가 기독교인이 됨을 의미하기에 복음이 로마 제국의 핵심 국가까지 침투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분과 환경을 초월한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신실한 공급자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성도 간의 연합과 교제는 교회의 본질적인 요소이기에 성도 간의 교제와 연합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돌보던, 돌보는 공동체를 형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기에 맡기고 우리는 모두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 능하신 주 안에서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성도의 교제와 후원이었습니다. 두 번째, 자족과 능력의 원천이었습니다. 세 번째, 성도의 후원과 영적인 열매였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공급과 성도의 연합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교제와 후원은 하나님의 사랑과 실천하는 과정이기에 기회가 주어질 때 기쁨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진정한 자족은 환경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오기에 그리스도를 신뢰하면서 그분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참 평안과 힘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성도의 후원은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물이요 영적인 성장, 성장을 가져오기에 기쁨과 감사와 자원함으로 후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기에 맡기고 우리는 모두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은 때에 노래와 어둘 때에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